유정버핏에 이어 미선로저스인가라는 제목입니다. 자신이 투자한 회사의 재판을 자신이 직접 재판정에 앉아 스스로 판결했습니다. 재판이 끝나자 그 회사 주식을 추가로 매수했습니다. 헌법재판관 후보 이미선 판사의 재판 후 돈벌기 스킬입니다. 사실이라면 판사가 신분을 이용해 돈벌이를 한 셈이 됩니다. 얼마나 진보적인 판사인지를 설득하기 전에 국민의 상식을 벗어나지는 않아야 합니다. 하물며 불공정 주식 거래로 유정버핏이란 오명을 쓰고 낙마한 이유정 후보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고르고 고른 헌법재판관 적임자가 투자의 귀재들인 유정버핏에 이어 미선로저스다. 대체 인사원칙이나 기준이라는 게 있기는 합니까? 인사검증을 담당하는 민정기능이 돌아가기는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이젠 저 정도쯤은 괜찮다는 자가 면역주사라도 맞은 것인가? 공수처가 있다면 모조리 수사 대상으로 올라야 할 인물들이 청문회에 나와 있는 진풍경을 국민들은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하는 것인가? 이쯤 되면 조국 민정수석 자체가 대통령의 안티로 의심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촛불 정부를 자임하며 고작 적폐 정권들과 비교 우위를 위안 삼아서는 안 됩니다. 적폐의 잔당들에게 도덕성을 질타받는 헌법재판관 후보자가 가당키나 한 것인가? 여성재판관이자 노동 분야 전문가라는 장점에도 불구하고 이미선 판사는 스스로 헌법재판관 후보를 사퇴하는 것이 맞습니다. 더불어 조국 민정수석도 그만 거취를 결정할 때가 지났습니다. 무능이면 사퇴, 직무유기면 경질, 선택지는 그것밖에 없습니다. 2019년 4월 10일 민주평화당 대변인 문정선 수고하셨습니다.